대면규칙이라는 것은 저는 공무원 출신이지만 이것은 보조금 받고 국가 돈을 쓰는 사람이 지켜야 될 그런 규칙이지 민간이 지켜야 될 그런 규칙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강조하는 것은 정말 국민을 우롱하는 일이고 대국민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대통령께서는 물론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르겠지만 이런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약속을 그대로 장기요양 제도 개선 특별위를 만들지 않습니까? 장기요양 제도 개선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잘된 것은 더 확장을 하고 잘못된 민간 장기요양기관 운영자, 공급자에 대한 잘못된 것은 바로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잡지 않으면 10년 후, 20년 후는 저희가 미래가 없습니다.
네.
아까 저기 황철 회장님께서 일본의 사례를 잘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한 열흘 전쯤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왜 방문했냐면 중앙일보 논설위원과 이 장기요양 6만 회장단이 같이 일본을 방문해서 보니까 앞으로 우리나라 보건복지부가 계속 일본을 따라가서 하는데 그러면 앞으로 10년 후의 모습이 지금 현재 일본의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본의 현재 모습, 우리의 10년 후의 현재 모습은 무엇일까? 남 보니까 민간 보험사, 개업보험이죠. 개업보험사 지금 전부 다 사라지고 누가 하냐면 대기업이 아니라 보험사업자, 건설사업자, 제약사업자들이 하는데 200, 300개씩이나 했단 말이야. 잘못된 걸 전부 다 사들어가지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물어봤습니다. 지금 당신들이 하면 수익이 남냐? 대답, no. 수익이 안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그런데 너는 무엇을 하냐? 우리는 여기서 수익을 남기지 않고 다른 데서 수익을 남겨서 여기에 적자를 보전한다. 대기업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우리 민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다른 데서 수익을 남긴다는 게 어떤 의미죠?
예를 들면 보험사업자가 하는 경우는 보험 서비스를 통해서 수익을 남기겠다. 건축사업자는 건설을 함으로써 건축비에서 여기 적자 자금을 남기겠다.
아, 그러니까는 이제, 무슨 우리, 뭐 여기 교보생명보험에서 요양사업을 한다면 그 요양급여수가 가지고는 수익을 못 남기겠지만 어르신들에 대한 다른 보험 상품을 팔음으로 인해서 이득을 남길 것이고, 무슨 뭐 한진건설이라든가 예를 들면 요양시설을 만들어서 부동산 투자 여기에서 이제 수익을 남기겠다, 뭐 이런 말씀이네요.
번들 서비스라는 거죠. 예, 예. 예, 한국에도 그래서 비슷한 경우가 생겨나는데 KB손해보험이라고 하는 그렇잖아요.
네. 네네.
KB라는 것은
네네.
국민은행에서 KB손해보험을 만들고 KB손해보험에서 요양시설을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시범을 하고 있다가 계속 증가될 계획을 만들고 있다고.
네네.
그러니까 그것은 정부가 바라는 것인지 모르지만 일반 다른 사업자로 보면 정말 다른 사업자 문을 닫고 폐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일이 일본이 이미 겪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보건복지에 부탁하고 싶은 것 또는 대통령 당선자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일본의 사례를 그냥 따라가지 마라. 창문이 7분의 1이라고 했다고 해서 그냥 따라갔는데 일본의 해양성 기후가 우리하고 해양성 기후가 다르다는 것도 모르고 보건사회연구원 또는 어용 교수들이 그걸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 한 가지 끔찍한 얘기 말씀드릴까요? 같이 공감, 그 사람들 같이 공감했고 동경대 교수도 공감했고 종업원 수하고 어르신 수하고 같아요. 일본은 지금 벌써. 그래서 아차하고 봤더니 우리나라 보건복지부도 요양보호사 대 어르신 수 2대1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요양보호사가 2대1 하면 우리는 다른 직원들 있잖아요. 근데 똑같이 직원수 같은 직원수하고 어르신 수하고 같아지는데 아무리 수가를 높이셔도 요양보호사 직원 수하고 어르신 수 같은데 그게 수익이 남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제 기업이 이렇게 진출하게 되면 마치 우리나라 대기업이 재벌 기업들이 국가 정부를 상대로 큰 소리 칠 수 있는 것처럼 너희들이 우리를 지원하지 않으면 우리 다른 나라에 가서 사업하겠다 이런 태도로 나오는 것처럼 우리 요양 현장도 결국은 한 기업이 어르신 1,000명을 모실 수 있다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데 보건복지부하고 간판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말하자면은 너네가 급여 수가 인상해주지 않으면 우리 이 사업 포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장기요양 사업이 이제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사실 저는 이렇게 소규모 시설들이 정말 어르신들을 섬기면서 보람 있는 일을 하고자 하고 마음에서 우러나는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이 요양산업에 뛰어들었는데 저수가 정책으로 인해서 줄도산하고 폐업하고 이런 것들이 줄을 잇고 있단 말이죠. 결국은 이 장기요양 산업은 돈 있는 사람, 대기업, 뭐 이런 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고 민간 사업자들은 아예 참여도 하지 못하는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해서 이 문제는 헌법이 보장하는 기회균등, 보람 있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많은 그 국민들의 사업 참여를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심각한 것은 이제 황철 회장님께서도 잘 말씀해 주셨지만 이게 잘 그 사람이 보고 보건복지부가 적당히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태연하게 일본은 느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당히 위험스러운 겁니다. 장기요양 공만인 클럽이 지금 그런 현실을 직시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꼭 일본을 따라가야 되냐? 일본을 똑같이 따라가는 정책을 쓰게 된다면 인간은 모두 사라지고 없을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대기업 사정이 좀 다릅니다. 일본의 대기업하고 우리나라 대기업하고 사정이 다른데 이번에 최순실 사건이 난 것도 대기업들이 잘 안 따르니까 대통령이 불러가지고 너 얼마씩 내라고 그런 거 아닐까요? 자, 장기요양 기관도 대기업이 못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노동 집약적인 사업을 절대 못합니다. 대기업은 넥타이 메고 애만은 사업은 잘하는데 밤새 일해야 되고 기저귀 갈고 하는 것은 대기업이 절대 못하는데, 자, 정부가 보건복지 전략대로 이것을 해서 대기업을 끌어들인다면 대기업이 자발적으로 안 하니까 다시 대기업 총수로 불어가지고 니네가 300개씩 해. 그런다면 다시 최순실 사건이라고 대통령은 물러나야 되지 않나요? 황 박사님,
맞습니다. 네.
저는 그게 우리나라 장기요양 또는 우리나라 미래를 그르친 겁니다. 우리가 일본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 나름대로 정확히 전문가들이 정확히 판단해서 정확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황철 회장님께 저는 기대가 크죠. 대한장기 한림원을 통해서 이런 정책이 만들어지고, 자, 공익은 공익대로 가야 됩니다. 공익은 공익 복지법대로 가고 민간 복지는 민간 복지대로 가면서 이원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산업을 제약시하냐. 산업이 존재해야 복지도 따라 존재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그걸 이원화되는 사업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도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우리 문재인 19대 대통령 후보가 유력시 되고 있는데요. 우리 장기요양 100만인 클럽, 또 민간 장기요양기관 총연합회, 또 실버피어 온라인 커뮤니티, 또 한장협, 한국공생협, 다양한 우리 장기요양기관 관련된 단체들이 더불어민주당의 장기요양 제도 개선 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이렇게 이제 선정이 돼서 위촉이 돼서 거기서 이제 활동하게 됩니다. 장기요양 개혁위원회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게 될 것인지 지난번에 그것을 약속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도 하고 지지 선언도 했지 않습니까? 그 비전에 대해서 우리 18,000개 민간 장기요양 기관들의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한번 우리 한림원 회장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거는 우리 강세호 총재님이 한 말씀 하시면 더 좋겠어요. 제가 이제
정권 교체 원하는 국민들 마음 모아 5월 9일 투표는 문재인 선택해요.
왜 그래? 우리 이것도 아닌데.
서로 같이 웃으면서 밝은
문재인이 지금 축제 분위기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제가 말 좀 하고 와서
내일에 대한민국을 만들어요. 문재인 1번, 준비된 1번, 문재인 1번,
문재인 대통령 이제 유력시 된다고 해서 문재인 후보 측에서 아주 그냥 벌써부터
문재인 1번, 든든한 1번,
축제 분위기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문재인 1번,
다 끝났는데.
적폐청산 원하는 국민들 마음처럼 우리 모두 준비된 문재인 선택해요. 서로 같이 손을 잡고 준비된 후보 1번 문재인 뽑아요. 문재인 1번, 준비된 1번, 문재인 1번, 문재인 1번, 든든한 1번, 문재인 1번.
소리를
문재인 1번, 준비된 1번, 문재인 1번, 문재인 1번,
뭔 얘기를 하는지.
든든한 1번, 문재인 1번, 문재인 1번, 준비된 1번, 문재인 1번.
그래서 욕먹는 거야, 이게.
자, 이제 일어서서 하죠, 일어서서.
예, 이제 일어서서.
일어서서.
지금 아까 하던 걸 나중에 편집하면 되잖아.
네. 네.
하나 더 올라왔어, 하나 더 올라와. 높이가 맞아요.
네.
자, 아까 말씀하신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장기요양 제도 특별위원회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지난, 네.
사실은 이제 제가 그 5개 정당, 5개 정당이라는 것은 더불어민주당부터 5개, 뭐 심상정이 후보까지 이르기까지 5개 정당에게 장기요양 제도 개선에, 장기요양 제도의 문제점에 대해서 많은 자료를 보내고 이 제도를 위해서 어떻게 대응할 거냐 라고 대응 방안을 요구하는데 2개의 정당이 대응을 하고 나머지 정당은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당은 그냥 자료 보내면 시스템에다 올려주세요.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직접 찾아오라고 해서 서너 번의 기회를 가서 설명을 다 했어요. 깊게 설명을 했더니 오 그러냐고. 그런데 그때 남인순 의원이라는 사람이 우리하고 정반대 의견을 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의 문제점까지 다 분석하고 보니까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장기적으로 선거가 끝나고 나서 특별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위원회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 라는 언지를 줬는데 그때가 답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4월 지난달 4월 15일 날 우리가 모였죠. 서울 장기요양 문화재를 했죠.
촛불 문화제를 하고 그 다음에 20일 말도 안 되는 호남, 영남, 호남, 그 다음에 하는 와중에 서울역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연락이 왔는데 더불어민주당은 장기요양 제도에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주겠다. 그리고 명단을 내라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2, 3일 만에 70명을 내가지고 만들었는데 목적이 뭐냐 물어봤어요. 이게 선거용이냐 아니냐. 확실해라. 선거용과는 얘기는 하지 말아라. 이건 중앙당 소속의 선거용이 아니고 선거 지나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설 활동을 할 수 있는 걸 만들겠다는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역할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미는 뭐냐, 역할과 의미는 뭐냐면 지금까지 보건복지부는 우리 민간에 어떻게 취급했냐면 민간, 의무단체라고 취급을 하고 법정단체나 장기요양위원회를 중심으로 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이 확정이 되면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의 제-여당, 제1야당의 특별위원회 소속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의무단체가 아니고 그냥 공당의 단체로 활동을 하면서 민간 장기요양 기관의 발전을 위해서 제도를 개선하고 합리적인 제도를 재무부터 시작해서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고 또 확실하게 말할 수 있고 더 좋은 것은 우리 보건복지부 부지사가 들어가겠지만 보건복지부 국장을 불러가지고 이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위인. 그래서 공당의 특별위원회로서.